일. Flashover를 가장 바르게 표현한 것은? 삼. 폭발적인 화재의 확대 현상이다. 이. 황린과 적린이 서로 동소체라는 것을 증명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실험은? 사. 연소 생성물을 확인한다. 삼. 그림에서 내화조 건물의 화재 온도 및 시간 표준 곡선은? 사. D. 사. 다음 알코올 중 위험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부틸 알코올. 오. 순수한 액화석유가스의 일반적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사. 무색으로 독특한 냄새가 있다. 육. 제일종 분말 소화약제인 중탄산 나트륨은 어떤 색으로 착색되어 있는가? 일. 백색. 칠. 화재의 종류에서 급수는 시급이며 화재의 종류는 전기화재이다. 표시색은 사. 청색. 팔. 페놀 수지, 멜라민 수지 등이 연소될 때 발생되며 눈, 코, 인후 및 폐에 매우 자극성이 큰 유독성 가스는? 사. 엔에이치 쓰리. 구. 다음 중 연소 범위가 가장 넓은 물질은? 일. 아세틸렌. 십. 표준 상태에서 십일 점 이 리터의 기체 질량이 이십이 그램이었다면 이 기체의 분자량은 얼마인가? 삼. 사십사. 십일. 화재 발생 시 피난기구로 직접 활용할 수 없는 것은? 이. 무선통신보조 설비. 십이. 연소를 이루기 위한 열원으로서 전기에너지가 아닌 것은? 삼. 마찰열. 십삼. 제일류 위험물로 그 성질이 산화성 고체인 것은? 이. 아염소산 염료. 십사. 자연발화의 예방을 위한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열전 도성을 나쁘게 한다. 십오. 스택 이펙트란? 일. 굴뚝 효과. 십육. 화재 표면 온도가 두 배로 되면 복사에너지는 몇 배로 증가되는가? 사. 십육. 십칠. 소화의 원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가열원을 계속 공급한다. 십팔. 건물 화재 시 패닉의 발생 원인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것은? 사. 건물의 불연 내장재. 십구. 공기의 평균 분자량이 이십구 라일 때 이산화탄소의 증기 비중은 약 얼마인가? 이. 일 점 오이. 이십. 물의 소화력을 보강하기 위해 첨가하는 약재로서 물의 표면 장력을 낮춰 침투 효과를 높이기 위한 첨가제는? 삼. 침투제. 이십일. 난류흐름에서 관마찰 계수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닌 것은? 이. 관내 압력. 이십이. 다음 중 비압축성 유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음속보다 빠른 비행체 주위의 공기 흐름이다. 이십삼. 다음 물질 중 소화에 필요한 씨오투량이 가장 많이 소요되는 것은? 사. 아세틸렌. 이십사. 양정 이백이십 미터, 유량 영 점 영이오 엠 쓰리 에스, 회전수 이천구백 알피엠인 사 단 원심 펌프의 비교회전도는 얼마인가? 일. 백칠십육. 이십오. 비중량이 구천구백팔십 엔엠 쓰리인 유체가 소화설비 배관 내를 분당 오십 케이엔씩 흐른다. 관경이 백오십 밀리미터라면 평균 유속은 몇 미터 매초인가? 이. 사 점 칠삼. 이십육. 포소화 설비의 화재 적응성이 가장 낮은 대상물은? 삼. 가연성 가스. 이십칠. polytropic 변화의 일반식에서 N은 영이면 어느 변화인가? 일. 등압 변화. 이십팔. 베르누이의 식에서는 무엇을 표시하며 단위는 무엇인가? 이. 속도수두 M.
이십구. 표준 대기압 상태인 어떤 지방의 호수에서 지름이 디씨엠인 공기의 기포가 수면으로 올라오면서 지름이 두 배로 팽창하였다. 이때 최초의 기포 위치는 수면으로부터 몇 엠인가? 이. 칠십이 점 삼. 삼십. 원심 펌프의 공동현상 방지 대책과 거리가 먼 것은 이. 펌프의 회전수를 높인다. 삼십일. 무게가 구십 엔으로 측정된 돌이 물에 잠기면 무게가 오십 엔으로 측정된다. 이 돌의 체적과 비중은 각각 얼마인가? 일. 영 점 영영사 엠 쓰리, 이 점 이오. 삼십이. 관로의 다음과 같은 변화 중 부차적 손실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관로의 마찰. 삼십삼. 그림에서와 같이 단면 일, 이에서의 수온의 높이차가 H이다. 압력차 피원, 피투는 몇 파인가? 일. 십이만 이천오백 에이치. 삼십사. 간극에 액체가 채워진 동심 이중 원통의 안쪽 원통을 돌을 해와 낙하하는 추에 의하여 회전시킬 때 액체의 점성에 의한 토크와 낙하추의 토크가 균형을 이루는 각속도를 측정하여 액체의 점도를 측정하는 것이 회전 원통 점도계다. 이 점도계에서 점도와 각속도의 관계는 이. 점도는 각속도에 반비례한다. 삼십오. 분말 소화 설비에 있어 분말 소화약제의 가압용 가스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사. 질소. 삼십육. 다음 중 점성계수의 차원은 삼. 에프티엘 이. 삼십칠. 할로겐화합물 소화약제의 공통적인 특성 중 틀린 것은 사. 소화 시 열분해가 일어나지 않으며 인체에 독성이 없다. 삼십팔. 직경 이십오 센티미터의 매끈한 원관을 통해서 물을 초당 백 리터를 수송하고 있다. 관의 길이 오 미터에 대한 손실수두는 이. 약 영 점 일삼 미터. 삼십구. 전체 높이가 이 미터인 수조에서 밑면으로부터 높이가 십 센티미터인 옆면에 지름 십육 밀리미터의 구멍을 뚫었다. 이 구멍으로부터 물이 이 미터 매초의 속도로 분출되고 있다면 이 순간 수조 내의 수면의 높이는 밑면으로부터 몇 엠인가? 사. 영 점 삼일칠. 사십. 다음은 열의 이동을 막기 위해 쓰이는 방법의 예이다. 위의 설명과 관련이 깊은 열전달 방식을 바르게 나열한 것은 이. 일. 복사 이 전도 삼. 대류. 사십일. 다음 중 상주공사 감리 대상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일. 연면적 삼만 엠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에 대한 소방시설 공사. 사십이. 소방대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삼. 자체 소방대원. 사십삼. 소방기술자는 동시에 몇 개의 사업체에 취업이 가능한가? 일. 한 개. 사십사. 재사료 위험물을 저장하는 위험물 제조소의 주의사항을 표시한 게시판의 내용으로 적합한 것은 사. 화기연금. 사십오. 화재 경계지구의 지정 대상 지역으로서 거리가 먼 것은 일. 백화점과 대형 판매시설이 있는 지역. 사십육. 다음 용어의 정의에 대한 설명 중 바르지 못한 것은 일. 피난층이란 곧바로 지상으로 갈 수는 없지만 출입구가 있는 층을 의미한다. 사십칠. 공사업자가 소방시설 공사를 마친 때에는 누구에게 완공검사를 받는가? 일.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사십팔. 방염업자가 소방관계법령을 위반하여 방염업의 등록증을 다른 자에게 빌려주었을 때 부과할 수 있는 과징금의 최고 금액으로 맞는 것은 삼. 삼천만 원. 사십구. 위험물의 제조소 등을 설치하고자 할 때 설치 장소를 관할하는 누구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가? 삼. 특별시장, 광역시장 또는 도지사. 오십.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로서 옳지 않은 것은 사. 길이 오백 미터 이상의 터널. 오십일. 소방시설 공사의 시공을 할 경우 대통령령이 정하는 경우에는 도급받은 소방시설 공사의 일부를 몇 차에 한하여 제삼 차에게 하도급할 수 있는가? 사. 일 차. 오십이. 시도지사는 도시의 건물 밀집지역 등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높거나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 그로 인하여 피해가 클 것으로 예상되는 일정한 구역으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지역을 어떤 지구로 지정할 수 있는가? 일. 화재 경계지구. 오십삼. 건축허가 등의 동의 대상물로서 옳지 않는 것은 이. 청소년 시설로서 연면적 백 미터 이상인 것. 오십사. 소화활동 및 화재 조사를 원활히 수행하기 위해 화재 현장의 출입을 통제하기 위하여 설정하는 것은 이. 소방활동구역 설정. 오십오. 방염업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삼. 실내장식물 방염업. 오십육. 무창층에서 개구부라 함은 해당 층의 바닥면으로부터 개구부 밑부분까지의 높이가 몇 엠 이내를 말하는가? 이. 일 점 이 미터 이내. 오십칠. 소방기술심의위원회의 심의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소방기술 등에 관하여 소방방재청장이 정하는 사항. 오십팔. 지정수량의 몇 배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하는 옥외 저장소에는 화재 예방을 위한 예방규정을 정하여야 하는가? 이. 백 배. 오십구. 한국소방검정공사의 업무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소방기술과 안전관리에 관한 교육 및 조사 연구. 육십. 위험물 제조소 표지의 바탕색은 사. 백색. 육십일. 스프링클러 설비에 있어서 지하층을 제외한 건축물의 층수가 십일 층 이상의 업무용 건물에 설치하는 펌프의 양수량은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삼. 이천사백 리터분. 육십이. 제연설비가 설치된 부분의 거실 바닥 면적이 사백 미터 이상이고 수직거리가 이 미터 이하일 때 예상 제연구역이 직경 사십 미터인 원의 범위를 초과한다면 예상 제연구역의 배출량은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사. 사만 오천 엠 투 에이치알. 육십삼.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에 사용하는 용기를 상온에 설치할 때 내용적 오십 리터의 용기에 충전할 수 있는 이산화탄소의 양으로 적당한 것은 삼. 약 삼십삼 점 삼 킬로그램. 육십사. 상수도 소화용 수설비의 설치 대상인 대형 건물에 소화전을 설치하고자 한다. 소방 대상물 수평투영면의 각 부분이 소화전 몇 층의 방호 반경 이내로 설치되어야 하는가? 사. 백사십 미터 이내. 육십오. 특수 가연물을 저장하는 창고에 설치된 물분무 소화설비의 수온은 그 바닥 면적 일 미터에 대하여 분당 몇 리터로 이십 분간 방사할 수 있는 양 이상이어야 하는가? 이. 십 리터. 육십육. 할로겐 화합물 소화설비의 배관 시공 방법으로 틀린 것은 사. 배관은 반드시 스케줄 이십 이상의 압력 배관용 탄소강관을 사용한다. 육십칠. 습식 또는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가압송수장치로부터 최고 위치, 최대 먼 거리에 설치된 가지관의 말단에 시험 배관을 설치하는 목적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삼. 유수경보 장치의 기능을 수시 확인하기 위해서다.
육십팔. 옥외 소화전 설비에서 가압 송수장치로 압력 수조를 이용한 최소 압력은 이. P는 피원 플러스 피투 플러스 피쓰리 플러스 플러스 이 점 오. 육십구. 대형 소화기에서 A급 소화기의 능력 단위는 어느 것인가? 일. 십 단위 이상. 칠십. 포소화 설비의 펌프 양정이 칠십 미터, 토출량이 분당 천사백 리터, 효율이 육십 퍼센트이고 전동기 직결 방식으로 펌프를 설치할 때 전동기 용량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이. 이십구 킬로와트. 칠십일. 소방설비에서 피난기구라 할 수 없는 것은 삼. 인명구조용 헬리콥터. 칠십이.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시설 중 소화 후 연소 및 소화 잔류가스를 인명안전상 배출 및 희석시키는 배출설비의 설치 대상이 아닌 것은 이. 피난층. 칠십삼. 연결 송수관 설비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사. 지면으로부터의 높이가 삼십일 미터 이상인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는 습식 설비로 할 것. 칠십사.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방수구 및 방수기구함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송수구가 부설된 옥내 소화전이 설치된 관람장, 집회장, 공장, 창고 등은 방수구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칠십오. 종봉이 삼 개인 피난사다리의 경우 가운데 종봉은 최상부의 횡봉으로부터 최하부 횡봉까지의 부분에 대하여 이 미터의 간격마다 종봉의 방향으로 어느 정도의 정하중을 가하는 시험에서 균열, 파손 등이 생겨서는 안 되는가? 사. 이백 케이지에프. 칠십육. 옥내 소화전 비상전원의 용량은 몇 분 이상이어야 하는가? 사. 이십 분. 칠십칠. 호스릴 분말 소화 설비의 소화약제 저장량을 산정함에 있어서 하나의 노즐에 대하여 필요한 분말 소화약제의 종류와 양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 삼 종 분말 삼십 킬로그램 이상. 칠십팔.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표시 온도와 설치 장소의 최고 온도 사이의 관계에서 옳은 것은 일. 최고 온도보다 높은 것을 선택. 칠십구. 주차장에 필요한 소화분말 약제 백이십 킬로그램을 저장하려고 한다. 이때 필요한 저장 용기의 내용적으로서 맞는 것은 이. 백이십. 팔십. 옥내 소화전 설비를 설계할 때에 가압 송수장치의 압력이 얼마를 초과하는 경우에 호스 접결구의 인입측에 감압장치를 설치해야 하는가? 삼. 칠 케이지에프씨엠 투.